육 일 지방선거 후보자에게 듣는다. 이어서 용산구청장 선거에 나서는 박희영 후보자 만나보겠습니다. 후보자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첫 번째로 우선 이번 육 일 지방선거를 출마하게 된 이유 그리고 표심을 모을 선거 슬로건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어린 시절부터 용문시장을 오가면서 어떤 서민들의 치열한, 치열한 삶의 현장을 보고 자랐습니다. 그 삶을 지켜보면서 또 부모님들이 이웃과 함께 살아가는 그런 헌신적인 모습을 보면서 어, 자연스럽게 저도 용산을 위해서 봉사할 수 있지 않을까, 헌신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고요. 뭐 작게는 사실 집 앞 쓰레기를 치운다 뭐 이런 것도 있지만 지역 주민들의 겪는 문제를 어, 체험하면서 그런 부분들을 정치에 잘 녹여낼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구의원 제가 지냈는데요. 구의원 시절 하면서 가장 일찍 출근하고 가장 늦게까지 사무실을 지키는 의원으로서 최선을 다하면서 그때 겪었던 주민들의 여러 가지 문제들을 용산을 위해서 기여하겠다는 생각을 했고요. 사실 어, 지난 총선 권영세 의원 그 선거를 도우면서 그 용산에 대한 밑그림, 용산에 대한 공약 이런 것을 같이 하면서 용산에 대한 그 비전을 같이 가게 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세훈 시장 보궐선거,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선거를 통해서 용산이 얼마나 중요한 지역이고 그 용산에 대한 가치를 이제는 상승시킬 때가 되었고 그 역할을 부동산 특위위원장 또 용산공원 조성하는데 가장 앞장서서 노력했던 저 박희영이 잘해낼 수 있겠다는 확신을 갖고 나서게 되었습니다.
네, 말씀해 주신 것처럼 용산구 의원을 비롯해서 권영세 의원 부동산 정책 특보 등 다양한 활동을 해오셨는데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이 있다면 언제일까요?
예, 아까 제 선거 슬로건은 제가 미처 말씀을 못 드렸는데 새로운 용산, 힘있는 구청장, 이게 네.
네. 네.
제 슬로건입니다. 어, 가장 인상에 남는 건 작년 칠월 그 민주당 강병원 의원이 어, 용산공원 내에 이십 퍼센트의 공공주택 팔만 호를 건설하겠다고 그 개정안을 냈습니다. 사실은 이 개정안은 당시에 전문위원들도 이거는 옳지 않고 원 취지에 맞지 않다. 그리고 개정하려면 국민적인 합의나 공감대가 필요하다라는 그런 어, 안건을 냈음에도 불구하고 강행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때 권영세 국회의원께서 직접 기자회견을 통해서 반대 어, 기자회견을 하셨고, 저에게 바로 그 계약 저지, 온전한 용산공원을 조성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공원, 용산공원 조성 특별법이 있습니다. 그 계약 저지 특위를 구성하라고 하셔서 제게 맡기셨는데, 제가 위원장으로서 그 당시에 그 뜨거운 여름날 수많은 사람들에게 그 서명도 받고 캠페인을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잘 막아내고 왔습니다. 근데 이번에 윤석열 당선인이 이제 대통령 집무실을 용산으로 옮기면서 그 시기가 당겨졌고 완전히 막아내는 결과를 얻게 된 셈입니다. 네.
지금부터는 용산구 현안과 관련된 이야기 조금 더 자세히 들어보겠습니다.
네.
네, 아까 대통령 집무실 이전 또 개발 제한에 대해서 잠깐 언급이 됐는데 아무래도 대통령 집무실 이전으로 개발 제한 우려가 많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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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에 대해서는 어떤 구체적인 대책을 갖고 계신가요?
네. 처음에 이제 용산이 그 광화문 시대를 이제 대신할 지역으로 거론될 때만 해도 지역 주민들께서는 굉장히 우려를 많이 하셨습니다.
네.
어, 안 그래도 저희는 남산고도 제한으로
네.
굉장히 그 개발에 제한이 걸려 있는데, 과연 어, 대통령 집무실이 오면 더 많은 규제가 있는 거 아니냐, 그런 걱정을 많이 하셨었는데, 어, 다, 대통령 당선인께서 실제로 직접 그 용산의 집무실 이전에 관한 브리핑을 할 때도 추가 규제는 없다, 추가 제한은 더 이상 없다라고 했고, 지역구 국회의원이신 권영세 의원께서도 없다라고 했고, 당연히 오세훈 서울시장도 추가 제한은 없다, 절대로 더 이상 규제는 없다, 이렇게 했기 때문에 주민들께서는 지금 현재는 좀 많이들 안심하는 편입니다.
네.
그러니까 본인들의 재산권에 대한 침해 또는 어떤 생활권에 대한 침해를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그런 부분은 많이 해소가 되었다고 봅니다. 어, 일예로 보면 사월 이십구일 날 이미 그 용산역 불과 육백 미터 떨어진 그, 어, 용산역 주변에 어, 삼십팔 층 그, 어, 개발이 어, 허락이 떨어졌거든요.
네. 네, 네.
그런 거 보면 아무 제한이 없다는 것이 지금 다 국민들, 우리 용산 국민들께서는 이해하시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건 아마 교통 혼잡, 시위에 관한 집회, 이런 소음에 관한 문제를 걱정들을 많이 하실 겁니다.
네.
이제 그런 부분들조차도 향후에 용산 구민의 입장에서 용산 구민들의 소리를 들어서 그것을 정부에 또는 어, 서울시에 전달해서 피해는 최소화하고 이익은 극대화하는 그런 구청장이 되고 싶습니다. 그래서 대통령 집무실이 용산으로 오는 이 용산 르네상스 시대에 있어서 가장 이익을 볼 수 있는 수혜자는 용산 구민이어야 한다는 생각이고요. 또 그렇게 하겠습니다. 용산 구민의 편에 서서 그런 우려되는 부분, 또 피해를 입을 부분이라고 생각하는 부분조차도 최소화하기 위해서 주민들을 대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용산의 재개발 문제가 많이 산적해 있지 않습니까?
네네.
특히 용산구 뉴타운 사업들 어떤 방향으로 전개돼야 할까요?
네. 지금 한남 뉴타운 같은 경우는 거의 이십 년이 되었습니다.
네.
그런데도 여전히 지지부진하고 어, 지금 사실은 용산은 전 면적의 삼분의 이 이상이 개발 예정지이거나 개발 중인 정도로 굉장히 개발의 여지가 크고 개발에 대한 열망이 큰 지역이기도 합니다.
네.
한남 뉴타운 같은 경우는 일 구역을 제외하고는 이, 삼, 사, 오 구역이 제대로 좀 밟아가고 있지만 여전히 여러 가지 그동안 서울시의 입장이라든지 그런 제한적인 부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주민들의 어떤 그렇게 좀 변화의 삶, 좀 더 더 나은 삶을 영위하고 싶은 욕구도 제한을 받았고 당연히 재산권에 대한 침해도 받았습니다. 그동안 그 지금 지난 정부네요. 지난 정부에서 이루어진 그 모든 부동산에 대한 시장에 대한 정책이라든지 그런 어, 세법들이 가장 피해를 본 곳이 용산입니다. 공시지가는 많이 올랐지만 사실은 생활의 변화는 나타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조차도 징벌적 과세에서 이제는 재산권을 지키고 정말 사-, 인간다운 삶을 살고 싶다는 그 욕구를 충족하고 싶어하는 국민들의 열, 열망을 잘 좀 개발시켜야 될 거라고 보고요. 그다음에 한남 뉴타운만 있는 게 아닙니다. 청파동, 원효로 여러 곳에서 지금 재건축, 재개발, 리모델링 사업에 대한 열망이 큽니다. 그런 부분도 저는 서울시와 또는 국토교통부와 용산구의 입장을 최대한 반영해서 국민들의 의견을 잘 모아서 전달해서 용산 구민들이 좀 더 편안한 삶을 살 수 있는 그런 길을 열어드리고 싶습니다.
네. 아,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이번 선거에 임하는 각오, 그리고 용산구 주민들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면 말씀 좀 부탁드립니다.
네네. 네. 어, 사실은 이제 용산은 너무나 잠재력이 큰 무궁무진한 정말 그 발전 가능한 그런 용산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어, 백 년 이상 어, 외국 군대가 주둔하는 그런 아픈 역사도 갖고 있었고요. 또 그다음에 동서남북으로 철도가 지금도 일명 땡땡거리라고 합니다. 철도가 어, 지상으로 있어서 굉장히 저희가 단절되고 경제적으로도 또는 삶의 어떤 영역에서도 그런 제한이 많았습니다. 이제 이 용산 르네상스 시대에 철도와도 지하, 철도도 지하화를 하고 또 어, 용산공원도 조성하고 국제업무단지도 잘 조성해서 이제는 용산의 가치가 이제 용산이 비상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용산이 제대로 용산의 가치를 구현하기 위해서는 힘 있는 구청장이 나서야 됩니다. 대통령부터 오세훈 시장, 그다음에 권영세 국회의원, 그다음에 구청장까지 힘 있는 구청장이 된다면 이런 저희들이 그동안 일, 어, 진행되지 못하고 또는 지지부진한 모든 사업들이 잘 이루어져 나갈 수 있는 가장 적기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아마 구민, 용산구민들께서도 이런 부분을 잘 어, 이해하시고 바로 저 박희영을 뽑아주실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지금까지 용산구청장 선거에 나서는 박희영 후보자 이야기 들어봤습니다. 후보자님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